최희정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자주 뵙는 거죠? 네, 자주 뵙는 건데.
그렇죠. 저희 지금 이거 찍는 것만 네 번째고, 다른 자리에서도 뵙고 하니까 자주 뵙는 네.
아이고, 이제. <laughs> 네, 내일도 갈지 몰라요. <laughs> 근데, 지금 일본 갔다 오셨잖아요.
맞습니다. 제가 일, 월, 화, 수 이렇게 해서.
원래 또 일본에서 박사하시고 그래가지고, 또 이제 여러 가지 또 그 연구도 있으신 거죠. 그래서 또 일본 애들이 연구가 또 세요.
음,
걔는 연구 있는 애들만 만나.
맞아요. 이번에 제가 만난 사람들도 사실 일본 내에서도 그 시니어 비즈니스 네트워크 이렇게 해가지고 그 안에 있는 멤버가 누군가 추천하지 않으면 거기 들어갈 수가 없는.
연구 없으면 안 만나. <laughs> 야, 그럼 거의 아주 심한 closed된 inner circle이네.
맞아요.
거기,
Close 됐고, 그리고 또 그 안에서도 경영진. 그러니까 뭔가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여기에 와라. 약간 이런 거였어가지고, 저도 감사하게 다녀왔습니다.
아유, 감사하죠. 저도 이제 요새 일본이랑 또 금융 쪽에서 지금 해갖고, 우리 또 협회 회장이랑 저희 한국이랑 제가 또 quarterly 만들게 해놔 건데, 일본은 또 특징이 있어요.
네. 음, 네.
그리고 또 걔네는 또 꼼꼼해.
아, 맞죠.
아까 뭐든지 기록이잖아.
네.
근데 보니까 전 세계에서 지금 가장 기록 많이 하는 사람들이 이스라엘하고 일본 애들이야.
맞습니다. 음,
한국 사람들은 <laughs> 망각의 천재.
챗GPT가 다,
근데 망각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뇌생리적으로 망각하지 않으면 기억을 할 수가 없대.
그리고 신이 인간에게 준 선물 중에, 아, 네, 축복 중에 하나가 망각하는 거라고.
가장 축복 중에 하나지. 예. 그렇다고 치매를 좋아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일본에 이번에 가셨는데 좀 특이한 그런 경험 있었죠. 그러니까 일본이 지금, 우리도 지금 급격하게 초고령 사회로 지금 접근해 가지만, 일본은 좀 초고령 사회가 된 지 20년?
네. 20년째죠. 2005년에 초고령사에 들어갔으니까 딱 20년 채 넘게.
저희도 지금 그래서 이제 헬스케어, 이 실버 타운, senior housing 여러 가지 용어들이 있지만 그런 쪽에 지금 이제 고민을 하면서 막 이제 시작을 하잖아요. 근데 일본은 이제 그런 고민을 지금 60년 동안 이렇게 겪고 나서 최근에 이제 일본도 좀 다른 변화를 갖다 가지고 가려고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런, 일본의 개호, 일본 개호라고 그러죠?
개호보험. 네네.
개호가 그 개자, 개호자, 호는 뭐 간호할 때 호자고, 개자가 개입한다는 거죠.
맞아요. 개입하다 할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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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이렇게 중개할 때 개자. 그래서 가운데 껴가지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뭐 이렇게 스스로 이렇게 막 이렇게 관리를 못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개호사가, 우리 그런 말 안 쓰지만, 개호, 개호사, 그러면 우리 저 시청자분들도 감이 오시죠.
네. 그러니까 개입해서 도와주는 약간 이런 거죠. 풀면.
그 지금 사회복지사 요양사 이런 분들 개호사 역할을 하는 거고.
요즘 젊은 친구들, 어린 친구들은 아마 개호 이런 와닿지 않을 것 같고, 그래도 한자를 조금 아는 사람들은 그래도 한자를 아니까, 아, 뭔가, 아, 개입할 때 개자에다가 간호할 때 호자에 뭐 이래서 이런 건가 보다. 이렇게 뉘앙스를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헷갈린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개호보험, 뭐, 개호 뭐 이렇게 얘기하면 강의할 때도 학생들이 용어가 생소해서 헷갈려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일본하고 우리가 비슷하면서 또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있고.
맞아요.
그러니까 이미 간호라는 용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간호라는 말을 못 쓰는 거지.
간호도 있고 요양도 있고 다 있죠.
그러니까 새로 나온 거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간호는 병원에서 하는 거고, 이제 또 다른 걸 제도화 되니까 이제 그 개호 이렇게 한 거고.
맞아요.
저도 처음에 개호가 헷갈렸어요. 근데 그런 거에 이제 보험이 우리 같으면 이제 뭐 장기 요양보험 같은 것이, 그런 걸로 해서 이제 일본이 오랫동안 캐왔는데, 우리는 주로 이제 그 장기 요양보험 계속 그런 것들의 대상이 되는 게 이제 법상으로는 노인복지법,
장기요양보험, 네. 장기요양보험법 있죠.
장기요양법이 또 따로 있죠.
네.
하여간 그런 쪽 관련돼서, 뭐 이렇게 좀, 뭐 그거는 이제 뭐 몸이 건전하시거나 또는 먼저 좀 불편 정도 관계없이 본인들이 쓰고 이렇게 하는데, 이제 그런 거 일본 쭉 경험해 보니까 이제 그런 것만 갖고는 안 되고 좀 더 많이 좀, 다양한 어떤 그런 방법이 필요하다든지, 또 관련된 사람들 좀 다양한 어떤 그런 성격의 사람들이 들어와야 된다든지 그런 게 좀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정부 부처가 쭉 있잖아요.
네.
12개, 13개 쭉 있고 일본도 쭉 있을 텐데, 일본은 부라고 안 하고 성이라고 그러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같은 보건복지 같은 후생성, 그죠?
후생노동성, 예.
후생노동성, 국토교통성, 그 다음에 뭐 경제산업성, 금융은 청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국토교통성, 경제산업성, 네, 네. 그렇게 하죠. 맞아요. 금융청, 네.
좀 작아. 역시 그러니까 일본이 금융이 뭐 세진 않잖아요.
네.
<laughs> 하여간 돈은 많았었지만 과거에. 근데 이번에 그 갔다 오신 게 전에는 일본이 그 한 초고령 사회 20년 동안 달려오는 동안은 걔네들은 우리 같으면 이제 보건복지부 걔네들은 이제 그 후생노동성에서 주로 관리를 하고 또 이렇게 정책을 썼는데 좀 그런 것 갖고는 좀 부족하다.
후생노동성, 네. 네, 네.
뭐 인구도 지금 엄청 걔네들은 지금 한 그 고령 인구가 지금 한 전체 인구의 걔네 한 40%쯤 돼요.
네. 30% 됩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네.
그러니까 정점을 찍는 시점을 2040년으로 보거든요, 일본은. 지금 2025년이니까 앞으로 15년에 걸쳐서 계속 더 인구는 증가할 거고 정점을 찍는 게 2040년이다.
그러니까 35%까지 보낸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떨어지죠.
40% 넘을 것이다. 뭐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요?
네.
굉장히 빠르네. 근데 어쨌든 간에 그 정도 되니까 이제 뭐 그냥 한 개의 그 부처 성에서 다루기에는, 응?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좀 그 다른 쪽에 필요 도와줄 것도 많이 있는 것도 있고, 기왕지사 뭐 이렇게 전체 인구가 그런 많은 거, 3명 중에 1명이 관련될 정도로 이렇게 많은 거면 이거를 이렇게 좀 케어하는 그런 컨셉만이 아니라 좀 산업적으로 어프로치 해야 되겠다.
네, 맞습니다. 산업적 관점이 필요하죠.
그래서 뭐 GDP도 올리고 성장률도 좀 이제 그런 컨셉으로 하려고 이제 그 후생노동성뿐만 아니라 경제산업성도 들어오는 거죠.
네, 네, 네.
그죠?
네, 맞습니다.
경제산업성은 벌써 산업 냄새가 나잖아 벌써 이거 갖고서, 응? 성장을 갖다 좀 올리겠다. 그런 차원으로 이제 한번 모여서 논의들을 하고 세미나도 하신 거죠?
네, 경제산업성 이제 담당자가 와서 이제 같이 세미나를 한 꼭지 이제 했었는데, 그래서 아, 그 역시 우리보다는 그러니까 뭐 선진국이 다 앞섰다 이게 아니라 고령화 자체가 속도가 빨리 가고 있는 곳이니까 교수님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보건복지부에서 뭔가 복지 이렇게 하면 하는 것처럼 일본도 후생노동성이 그걸 담당을 하는데, 우리 지난번에 영상 찍었을 때 제가 서비스형 고령자 주택 실버스테이 얘기하면서 그거는 국토교통성에서 이제 주관을 하는 거다, 그런 법률이 만들어지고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예.
그러면서 후생노동성과 국토교통성이 같이 이렇게 좀 연계를 했다고 하면
가만 있어봐. 그러니까 지금 일본도 지금 그 국토교통성에서 실버스테이 같은 거를 했어요.
교통성, 그렇죠. 2011년에 법을 만들어서 도입을 했고,
2011년이면 지금으로 무려 14년, 14년. 그러니까 우리 한국도 지금 2024년에 베낀 건가?
네.
베낀 건 아니고.
베꼈다고 그러지만 벤치마킹 차원에서 검토를 좀 하긴 했죠.
<laughs>
그래서 비슷한 형태로 이제 그런 것들을 만들고, 우리도 국토교통부에서 이걸 한 거니까
네네네. 이름이라도 좀 바꿔서 하지. 똑같이 하냐. 하여간 어쨌든 간에.
실버스테이는 아니니까 여기는 서비스형 고령자 주택이라서 실버스테이는 아닙니다.
아, 일본에서?
이름이 똑같지는 않습니다. 네.
오해하실 뻔했잖아요, 시청자분들.
네.
그러니까 실버스테이는 아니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응.
실버스테이는 한국의 국토교통부에서 한.
응.
근데 이제 서비스형 고령자 주택이라는 것을 많은 부분 좀 참고를 했다.
내용은 상당히 비슷하고.
네, 참고를 했다. 네, 네, 네.
좋아요. 어차피 뭐 일본이 앞서서 했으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때는 이제 교통성에서 했는데, 근데 이번에 경제산업성에 들어온 거는, 국토교통성, 그 다음에 그 복지노동성 전체를 다 조율해서 하겠다는 건가?
교통성에서, 네. 그러니까 조율은 사실 어렵죠. 일본도 우리처럼 칸막이는 있어요. 근데 경제산업성도 관심을 갖는 게 앞으로는 이 시장 자체가 커질 거라는 거죠. 근데 개호보험이라는 이 보험 하에서 등급을 받은 사람들만 뭔가를 하기에는 국가 재정이 사실 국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사회보장비 자체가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걸로 다 해줄 수는 없는 거예요. 근데 이들의 필요는, 니즈는 늘어가죠. 그러니까 국가 차원에서도 야, 이제는 이번에 그 세미나 주제가 그거였어요.
서비스, 그러니까 보험 외 서비스 시장의 확대에 대한 부분이었어요. 제가 이런 강의도 이제 하긴 하는데, 보험 외라는 게 기존의 개호보험에서 받을 수 있는 서비스들이 있었다고 하면 이제는 그게 아니라 이 건강한 케어가 아직 필요 없는 건강한 전 단계 노인들을 위해서 건강 수명 연장하기 위한 뭐 헬스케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을 거잖아요.
음. 네네. 예, 예.
산업적으로 이런 부분들. 그리고 뒤에도 이 요양이 필요한 사람이지만 추가로 더 필요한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이 보험이라는 요 테두리가 있었다고 하면 보험 외 시장도 있다. 이것까지 하면 100조 엔 넘게 이런 시장이 만들어질 것이다. 앞으로 2040년 찍을 때까지 하면. 근데 아직 그렇게 활성화되지 않았다. 근데 그렇다면 누가 이걸 움직여야 되냐? 민간 기업들이 참여를 해야 된다. 그럼 그런 판들을 넓혀야 되는데 뭐 요약을 하면 이런 거예요. 일본은 이미 이 개호보험에 익숙해져 있는 거예요. 노인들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 뭐 헬스케어 차원에서 집에다가 뭐 IoT 이런 거 설치 좀 하시고 이런 서비스들을 개인이 내서 이렇게 하시면 어때요? 이런 얘기들을 한들 개호보험이라는 요 안에서 테두리 안에서 받을 수 있는 서비스가 있는데 그럼 난 그거 이용할 거야. 이런 마인드들이 있다 보니까 고가에 우리가 지금 한국처럼 하고 있는 노인복지주택도 고가에 뭐 이런 데 들어가기 꺼려하는 부분도 있고 줄 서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요 보험 테두리 안에서 갈 수 있는 곳에 재가 서비스도 마찬가지고 근데 그런 부분들을 좀 넓혀보자라는 측면에서 경제산업성도 관심을 가지고 같이 이제 협업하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있는 거예요.
네. 좀 그 구체적인 서비스 같은 것들이 얘기가 좀 나왔나요? 그러니까 왜냐면 제가 여쭤보는 건 보험 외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사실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의학적으로 어프로치라면, 그냥 아파. 응? 그럼 병원 가서 고쳐요. <laughs> 그건 이제 치료의학이라고 우리 보통 얘기하잖아요.
치료죠. 네.
근데 이제 예방의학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이제 좀 더 우리가 좀 활기차게 하면 예방의학적인 게 굉장히 좀 더 의미가 있고 중요하고, 또 하나는 이제 예방의학하고 뭐 치료학 사이면서도 약간 이렇게 오버랩된, 그러니까 조절하는 게 있잖아요.
네네. 음.
그러니까 우리 사실은 뭐 고령화 사회는 다 좀 성인병이 막 태반이 성인병은 다 조절병이잖아요.
네네. 그럼요, 그럼요. 네네.
조절해야 되는 병이잖아. 알고 그러니까
생활 습관을 어떻게 이걸 관리하냐에 따라 사실은 또 중간이 되죠.
그리고 이제 그걸 뭐 이렇게 뭐 검진을 하고 뭐 먹는 거를 조절을 하고 뭐 마인드 컨트롤, 여러 가지 그런 걸 통해서 이제 한단 말이에요.
네네.
이제 그런 거 관련된 서비스 내지는 뭐 기기 또는 뭐, 음식, 약품, 뭐 이제 그런 게 있다 하면, 건강식품, 뭐 이를테면. 뭐 이제 그런 게 있다 하면 사실은 그런 거는, 이때까지 보험으로 다루는 그런 영역이 아닐 것 같아. 그러니까, 그죠?
그죠. 그러니까 그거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거를 해보자. 그리고 그 판을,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인가요, 일본도?
네네. 제가 그 화면에 그림을 이렇게 보여드릴 건데, 그 보시면 이 보험 안에 있는 것과 그 외에 있는 헬스케어 쪽, 그다음에 요양 쪽, 뭐 이런 부분들을 보면, 아, 이걸 넓히려고 하는 노력들을 하고 있구나라는 게, 근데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 현장, 그 민간 입장에서는 기존에 하던 이 틀이 있으니까 이미 캡이 씌워져 있다 보니까, 아, 이거를 이 사람들의 인식 자체를 바꾸는 게 어렵구나.
이게 현실적인 부대침이더라고요. 근데 그날은 어쨌건 이 민간 개인의 그 기업의 입장에서가 아니라 경제산업성의 이야기를 또 듣다 보니까 되게 제한된 얘기였는데 다음번에 이 민간 쪽의 이야기를 좀 더 들어봐야겠다.
이제 아이디어 있어.
시장이 어떻게 지금 어느 만큼 이게 돌아가고 있고 우리도 그렇잖아요. 뭔가 제도를 만든다고 했을 때 이 정부 쪽에서 생각하는 것과 기업들이 생각하는 거에 이 온도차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게 역시 있기는 있는데 움직임은 어쨌건 있다.
또 아이디어 있어.
아이디어, 네.
뭐 이런 거지. 그러니까 산업과 시장의 연결이란 말이에요. 우리 개인은, 그러니까 내가 전부 다 나중에 우리가 뭐 빅데이터, 마이데이터 하면 개인, 어떤 그 소비자 주체를 갖다가 우리가 장악하려고 그러거든. 그 기업 입장에서 볼 때는 왜?
음.
그 사람이 먹기도 하고 뭐 병원도 가고 다 하니까 그 사람만 딱 나한테 로열티를 가지면 everything.
네네.
응? 그 사람이 먹고자 모든 행동이 다 나를 통해서 일어난단 말이야.
네네.
그러니까 두 시장 어떻게 연결할 거냐는 거거든. 이를테면 보험 외의 시장과 지금 기존에 했던 뭐 우리 같으면 양로, 장기 요양보험이고 그다음에 일본 같은 기업 어떻게 연결할 거냐, 보험 외 거.
네.
그럼 이를테면 내가 예방적인 또 조절을 위해서 막 운동을 하고 뭐 좀 그 좋은 음식 건강식품을 먹고 막 그 민간들이 이제 그거 갖다 줘.
음.
뭐 이렇게 그걸 공급하는 기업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네.
뭐 음식 쪽도 있을 것이고 그 약품 건강식품 하는 데도 있을 것이고 뭐 헬스 기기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네네. 그렇죠.
그래서 그걸 먹고 좋아졌어. 그걸 계측을 하니까 좋아졌어. 이를테면 그 보험료를 깎아줘.
네. 음. 개업보험도 비싸니까요.
깎아줘. 아니, 보험료가 나중에 보험금이 덜 나가는데 깎아줄 수 있지.
음.
운전 습관에서 야, 뭐 좀 열심히 해서 운전 점수해갖고 깎아주잖아.
그치, 요즘 운전도 보험, 예, 점수 깎아주죠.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를테면 그런 인센티브 국가적으로 디자인해서 주면 당연히 그 보험의 시장도 활성화되면서 보험 시장하고도 연결이 될 거 아니야. 당연히.
그러니까요. 그럼 국민도,
나 머리 좋지 않아? <laughs>
아유, 뭐, 이미 천재 아니십니까? <laughs> 저희 교수님 천재라고 사람들이 그러던데. 아, 또,
시청자분들이 웃어요. 아이, 그래, 좀 맞추지.
<laughs> 머리 좋지 않습니까? 하셨으니까 지금.
아니, 농담이지, 그거야.
머리 좋으십니다. 네.
<laughs> 예. 오늘 우리 짧지만, 지금 막 제일 따끈따끈한 최신의 일본의 변화, 거의 우리, 이 실버타운, 실버 인더스트리에서, 결국에 일본, 뭐 완전히 같진 않죠. 다른 점도 있지만, 그래도 경험을 가장 많이 축적하고 우리의 그 trial and error 갖다 줄일 수 있는 앞서간 국가 입장에서 볼 때 일본이 굉장히 중요한데, 일본에 최근에 다녀오셔갖고 일본의 변화, 이 지금 뭐 후생노동성만이 아닌 또는 국토교통성만이 아닌 지금 좀 경제 산업성이 좀 더 경제 전체 산업적 차원에서 이렇게 어프로치하면서 그동안에 했던 개업보험 외에 다른 어떤 그런 영역의 다양한 서비스를 어떻게 실버 산업에 녹여나갈 것인가를 고민하고 있는 일본에 대해서, 그리고 또 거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시사점에서 말씀 나눴습니다.
네. 네.
조금 이따 또 짧게 한번 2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